아버지 잘 계세요. 자주 오겠습니다, 아버지. 아버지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마음이 참 좋네요, 엄마. 엄마도 좋아하실 것 같고. 아버지, 이 하늘 갖다가 어디다 갖다 다 풀어제껴서 말을 해야 할지. 아버지 이렇게 하고 가니까 마음은 편안합니다. 형제지간이 다 이렇게 협조해 줘갖고 다 해, 하고 가니까 저는 대표로 해서 일을 하고 갑니다. 아버지, 우리 육남매 다 잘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다 굽어 살펴주세요. 건강하게만 해주세요, 아버지. 아버지 다시 오겠습니다, 아버지. 마음은 좋고 또 한편은 마음은 또 씁쓸하고 그러네요. 또 오겠습니다, 아버지. 이렇게 이제 다 해놓고 이렇게 갑니다, 아버지. 아버지, 아이고, 그런 멧돼지 때문에 얼마나 아버지 무서웠겠어. 아버지 또 올게요. 주변에 죽은 나무들은 다 베서 없앴습니다, 아버지. 연못도 파놨고. 아버지 또 오겠습니다. 이렇게 다 주저앉는 땅을 다 살려놨습니다, 아버지. 아버지! 또 오겠습니다.
에휴, 친구가 그래도 이렇게 길을 참 닦아줘서 고맙다. 어찌됐든 돈이 들어갔더라도. 아저씨 잘 부탁드립니다. 아저씨, 아저씨 잘 부탁드립니다. 인사를 제대로 못해서 다음에 와서 잘 하겠습니다. 길을 이렇게 싹 이렇게 해놓으니까 차는 나중에 들어오겠다. 에이구, 차가 두 대 세 대 왔어. 너무 잘 도와줘가지고 고맙다. 어찌됐든. 우리 아버지 산 전기가 이렇게 좋습니다. 여기는 물안계곡 가는 길이고, 자, 아버지 산소가 저기 정중앙에 있습니다.
우리 아버지 산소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계곡이, 물안 계곡에서 내려오는 이 계곡물이 이렇게 많이 내려가고 있습니다. 참 좋은 명당자리죠.